여러분, 오늘 아침 뉴스 보셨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 일 오늘 쿠팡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절반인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를 유출한 사상 초유의 사태에 대해 사건 발생 한 달 만에 내놓은 대책입니다. 책임을 깊이 통감한다. 고객 신뢰 회복을 위해 일조 육천팔백오십억 원 규모의 보상안을 마련했다. 숫자만 들으면 엄청납니다. 일조 육천억이라니 기업이 내린 결단처럼 보이죠. 전 회원에게 일 인당 오만 원 상당을 지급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화려한 숫자의 포장지를 뜯어본 여론은 지금 싸늘하게 식고 있습니다. 아니, 분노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그 오만 원의 실체를 들여다보면 기가 막힌 셈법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현금이나 포인트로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당장 장 볼 때 쓸 수 있는 쿠폰은 고작 오천 원뿐입니다. 그럼 나머지 사만 오천 원은 어디에 있느냐? 배달앱 쿠팡이츠 오천 원 할인권, 여행상품 쿠팡트래블 이만 원 할인권, 그리고 명품관 알럭스 이만 원 할인권으로 쪼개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내 정보가 털린 것에 대한 피해 보상을 받으려면 억지로라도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비행기 표를 끊고 수십만 원짜리 명품을 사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다른 곳이 아닌 오직 쿠팡 생태계 안에서 말이죠. 심지어 여행이나 명품은 고가의 상품입니다. 이만 원 할인을 미끼로 고객에게 더 큰 돈을 쓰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냉정하게 말해 이것은 진정성 있는 피해 보상이라기보다는 위기를 기회로 삼아 자사의 문어발 서비스들을 홍보하려는 거대한 판촉 행사에 가깝습니다. 내 정보를 털어간 대가가 고작 또 다른 소비를 강요당하는 것이라니, 이 오만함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오늘 터진 이 기만적인 보상안을 신호탄으로 쿠팡 제국을 움직이는 네 가지 위험한 본능을 낱낱이 해부해 보겠습니다. 이 오만함의 기원을 찾으려면 우리는 시계를 백오십 년 전 미국으로 돌려야 합니다. 역사는 놀라울 정도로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거든요. 바로 석유왕 존 디 록펠러와 그의 제국 스탠다드오일 이야기입니다. 십구 세기 말 록펠러는 단순히 석유를 잘 파는 사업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석유를 실어 나르는 필수 인프라인 철도를 장악했습니다. 철도 회사들과 비밀 이면 계약을 맺어 경쟁사들이 석유를 운송할 때는 요금을 비싸게 물리고 자신들은 그 차액을 리베이트로 돌려받았습니다. 철도라는 플랫폼을 쥔 자가 운송이라는 게임의 규칙을 파괴한 겁니다. 경쟁사들은 말라 죽었고 스탠다드 오일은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독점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회사를 문어발, The Octopus라고 불렀습니다. 거대한 괴물이 철도, 시장, 심지어 정치권까지 휘감고 질식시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이천이십오 년 오늘로 돌아와 봅시다. 쿠팡이 보여주는 행보, 백 년 전 스탠다드 오일의 이십일 세기 디지털 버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발표한 쿠폰 보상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이 구축한 거대한 플랫폼 지배력을 이용해 고객을 다른 곳으로 도망가지 못하게 가두는 lock-in 전략이 전형적인 독점 기업의 전략, 그 문어발의 역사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재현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쿠팡은 어떻게 이십일 세기의 문어발이 되었을까요? 그들은 로켓 배송이라는 디지털 철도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아주 위험한 이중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심판과 선수를 동시에 뛰는 겁니다. 얼마 전 공정거래위원회가 쿠팡의 유통업계 역대 최대인 천사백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그 이유가 핵심입니다. 쿠팡이 자사 브랜드인 곰이나 탐사 같은 제품을 검색 순위 일 등에 올리기 위해 알고리즘을 인위적으로 조작했다는 혐의입니다. 우리는 쿠팡 앱에서 랭킹 순을 보면 아, 이게 가장 많이 팔리고 인기 있는 제품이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판매량이나 고객 만족도와 상관없이 플랫폼 주인이 밀어주는 낙하산 상품이 무조건 상석을 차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 더해 임직원들을 동원해 조직적으로 가짜 리뷰를 달았다는 정황까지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소비자의 선택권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내가 깐 철도니 내 맘대로 통행료를 매기겠다 던 록펠러의 논리와 무엇이 다릅니까? 혁신으로 포장된 자사 우대, 이것이 쿠팡 제국을 지탱하는 첫 번째 기울어진 기둥입니다. 쿠팡 제국을 떠받치는 또 하나의 기둥은 통제입니다. 그런데 이 통제는 아주 기이한 이중성을 띠고 있습니다. 돈을 벌어다 주는 노동은 숨막히게 감시하면서 정작 지켜야 할 고객 정보는 방치 수준으로 내버려뒀기 때문입니다. 먼저 노동 환경을 볼까요? 최근 수사선에상 올른 취업 제한 블랙리스트 의혹은 충격적입니다. 물류센터 노동자가 화장실을 얼마나 자주 가는지, 작업 속도가 얼마나 느린지 초단위로 데이터를 수집해 채용 불가 명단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사람을 데이터 값으로 환산해 관리하는 이른바 디지털 테일러리즘의 극치입니다. 반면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는 어땠습니까? 이번 사상 초유의 유출 사태의 원인은 너무나 허무했습니다. 고도의 해킹이 아니었습니다. 퇴사한 직원의 클라우드 관리자 접근 권한 하나를 제때 삭제하지 않아서 대문이 활짝 열린 겁니다. 노동자의 화장실 가는 시간은 분단위로 체크하는 회사가 전 국민의 절반이 넘는 개인정보가 담긴 서버실 열쇠를 길바닥에 던져둔 꼴입니다. 오늘 발표한 오만 원 쿠폰은 이 끔찍한 보안 불감증과 윤리의식 부재를 덮기 위한 얄팍한 반창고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전 국민의 정보를 털리고 수천억 원 과징금을 맞았어도 쿠팡이 정부를 향해 로켓 배송 중단할 수 있다며 으름장을 놓는 이 자신감의 원천은 무엇일까요?
그 비밀은 그들의 국적, 바로 미국 기업이라는 간판입니다. 우리가 쓰는 쿠팡 앱은 한국에 있지만 쿠팡의 지배구조 정점에 있는 지주사 쿠팡 잉크는 미국 델라웨어주에 있습니다. 델라웨어는 기업에 극도로 유리한 법률 시스템과 세제 혜택으로 유명하죠. 이 구조는 쿠팡에게 최강의 방패가 됩니다. 한국 공정위가 독점을 규제하려면 우린 미국 기업이다, 이건 한미 에프티에이 위반 소지가 있다며 외교 문제로 비화시킬 듯 방어막을 칩니다. 반면 최근 불거진 강남 비밀 사무실 의혹 같은 한국 정치권을 상대로는 치밀한 오비를 펼치며 누구보다 한국적인 방식으로 이익을 챙깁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을 규제 차익이라고 부릅니다. 이익은 한국 시장에서 극대화하고 법적 책임이나 규제는 미국 법인의 지위를 이용해 회피하는 전략. 이번 정보 유출 사태 때도 한국 소비자들에게는 한 달 만에 미끼 상품 같은 보상안을 내놨지만 미국 주주들의 집단 소송 움직임에는 누구보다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이것이 쿠팡이 두려움 없이 폭주할 수 있는 진짜 뒷배입니다. 천구백십일 년 미국 연방대법원은 스탠다드 오일을 서른네 개 회사로 강제 해체합니다. 독점은 혁신이 아니라 시장을 병들게 하는 탐욕이라는 혁신적인 판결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 일 이십일 세기의 문어발 쿠팡이 우리에게 일조 육천억 원짜리 미끼를 던졌습니다. 책임은 깊이 통감하지만 현금은 못 주겠고 대신 우리한테 돈을 더 쓰면 할인해줄게. 여러분이 받은 그 오만 원 쿠폰, 그것은 진정한 사과의 의미일까요? 아니면 여러분을 영원히 쿠팡공화국의 신민으로 가두려는 족쇄일까요? 편리함이라는 마약에 취해 이 미끼를 덥석 무는 순간 우리는 정보 주권과 시장의 공정함이라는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 소비자의 몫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토리논평이었습니다.